서울 평창동 북한산 자락 아래 자리한 고요한 주택가에 아침 햇살이 스며들던 시간. 김정자는 여느 때처럼 오전 여섯 시에 눈을 떴습니다. 햇빛이 커튼 사이로 비집고 들어와 그녀의 미간을 스쳤고 정자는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이겠지. 그녀는 조용히 일어나 창문을 열었습니다. 넓은 정원 너머로 보이는 북한산의 능선이 여전히 늠름했고 봄 햇살은 정자 위로 따뜻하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나 정자의 시선은 그 풍경보다 한켠에 조심스레 가꿔둔 텃밭으로 먼저 향했습니다. 고추는 잘 자라고 있나? 열무는 괜찮고. 그녀는 오십 대 중반의 여인이었습니다. 나이답지 않게 곧고 단정한 얼굴선에는 주름보다 미소가 먼저 스며 있었습니다. 정자는 부엌으로 내려가 정이 밥솥을 열었습니다. 어젯밤 예약해둔 밥이 하얗게 김을 뿜으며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곧장 된장을 꺼내 냄비에 넣고 두부, 애호박, 표고버섯을 정성스레 썰어 넣었습니다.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끓기 시작할 즈음 이 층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보, 아침 됐어. 남편 박도윤. 대한민국 삼 대 유통 대기업의 대표이사지만 정재계는 여전히 삼십 년 전 고시원에서 만나 컵라면을 나눠 먹던 순박한 청년일 뿐이었습니다. 된장찌개 끓였어요. 얼른 내려와요. 잠시 뒤 넥타이를 매며 내려오는 도윤의 모습에 정자는 습관처럼 넥타이 매듭을 매만져 주었습니다. 삼십 년이 넘도록 반복된 아침이지만 여전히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점심 약속 있어요? 음, 협력사 대표들하고 회의가 있긴 한데 점심은 사내 식당에서 간단히 먹을 것 같아요. 그럼 도시락 싸드릴까요? 어제 담근 열무김치가 진짜 맛있게 익었어요. 도윤은 손을 뻗어 정자의 손을 살짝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당신 요가 수업 있잖아요. 늦지 않게 다녀와요. 아침 식사를 마친 뒤 도윤은 회사로 향했고 정자는 설거지를 마친 후 요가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오위제니 평창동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요가 수업은 정자가 이 년째 다니고 있는 소중한 일상이었습니다. 수업에 가기 전 그녀는 마당 한편 장독대 앞으로 향했습니다. 총 열두 개의 항아리에 계절 따라 담가둔 김치들이 익어가는 소리, 배추김치, 총각김치, 열무김치, 동치미, 깍두기. 뚜껑을 하나씩 열며 상태를 확인하던 정자는 열무김치 앞에서 멈췄습니다. 에? 음, 딱 좋네. 그녀의 김치 솜씨는 시어머니에게서 배운 것이었고, 이제는 동네에서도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요가 수업을 마친 후 정자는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었을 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 점심 먹었어요. 김밥 한 줄 말고 진짜 밥 먹었어요. 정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머, 내가 언제 김밥 한 줄만 먹었대요. 미역국 끓여서 먹었어요. 그럼 다행이네. 당신 혼자 있으면 대충 때우는 거 내가 다 알잖아. 그의 말에 정자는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했지만 여전히 서로를 챙기고 걱정하는 그 마음만은 그대로였습니다. 아, 맞다. 오늘 회의 온 협력사 대표님이 또 당신 김치 얘기하시더라고요. 어머나, 세상에. 몇 달 전 한 번 대접한 건데 기억하시네요. 사모님 손맛이 일품이다 하시더니 어디서 사 먹을 수 있냐고까지 물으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정자는 갑자기 머릿속에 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럼 지금 가져다 드릴까요? 열무김치랑 총각김치 딱 좋게 익었거든요. 어, 단냐. 남편은 말렸지만 정자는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습니다. 요가복 차림 그대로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항아리에서 김치를 덜어내고 깔끔한 용기에 담았습니다. 비닐봉지로 감싸고 그 위에 종이 쇼핑백까지 덧대 냄새가 나지 않도록 신경 썼습니다. 가볍게 가디건을 걸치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강남역 근처 엑스엑스 빌딩이요. 조금의 화장도 없이 요가복 그대로의 차림이었지만 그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김치만 전해주고 바로 돌아올 생각이었으니까요. 강남에 도착한 정자는 로비로 들어섰고 안내 데스크로 향하려던 그때, 어머, 너 김정자 아니야? 너 맞지? 세 명의 여자 목소리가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오미양, 주선영, 김하자였습니다. 헌, 로비 한복판. 김정자는 쇼핑백을 조심스레 안고 안내 데스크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등 뒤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목소리는 그녀를 멈추게 했죠. 정말 정자 맞네. 여기서 웬일이야? 그녀가 고개를 돌리자 명품 옷과 반짝이는 액세서리로 치장한 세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오미양, 주선영, 김하자.
고등학교 시절 늘 무리를 지어 다니며 다른 아이들을 평가하고 다니던 그들. 삼십 년이 지났지만 표정과 말투는 여전히 그때 그대로였습니다. 하, 설마 김치 배달하는 거야? 도시락 배달하는 거야? 김하자가 김치 봉투를 가리키며 말했다. 세 사람은 동시에 키득거리며 웃기 시작했다. 정자는 잠시 그들을 바라보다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응, 잠깐 전해줄 게 있어서 들렀어. 여긴 어디서 봐도 고급 사무실인데 요가복에 김치라니 너답다. 오미양의 눈빛은 위아래로 정자를 훑으며 조우소를 담고 있었습니다. 곧이어 주선영이 물었습니다. 혹시 남편도 여기 다녀? 설마 진짜 경비는 아니겠지? 그 순간 정자의 미소가 살짝 굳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응, 여기 다녀. 진짜? 근데 무슨 일 해? 청소, 경비, 주차 관리? 그녀들의 비웃음 섞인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어, 네. 그때였습니다. 데스크 직원이 급히 달려오더니 정자 앞에서 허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사모님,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직접 오시다니요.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세 친구의 웃음소리가 한순간에 뚝 멈췄습니다. 어, 사모님? 직원은 봉투를 받아들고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비서님께서 곧 내려오신다고 했습니다. 대표님께서도 사모님 오시면 꼭 모시고 들어오라고 하셨습니다. 정자는 당황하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전해주고 갈게요. 회의 중이시잖아요. 그러나 직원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대표님께서 꼭 인사라도 드리고 가시라고 하셨습니다. 어머, 대표님. 그 말을 들은 오미양은 목소리를 떨었습니다. 혹시 박도윤 대표님 말씀하시는 건가요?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또 한 번 인사했습니다. 네, 저희 회사 박도윤 대표님의 부인이십니다. 그 순간 공기가 멎었습니다. 오미양, 주선영, 김하자는 완전히 얼어붙은 채 말문을 닫았습니다. 오대성봉. 잠시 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김 비서가 등장했습니다. 사모님, 오셨습니까? 연락 주시지 그랬어요. 대표님께서 알고 계시면 또 말씀하실 텐데요. 아이고, 그냥 김치 좀 전해주러 온 거예요. 괜찮아요. 김 비서는 정자의 봉투를 정중하게 받아들며 깊은 인사를 했습니다. 대표님께서 회의 끝나는 대로 바로 전달하겠습니다. 사모님 김치면 다들 기다리고 계시죠? 예, 그때 로비에 있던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사모님 건강하신 모습 보니 다행입니다. 정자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화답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또 다른 엘리베이터가 열리고 양복 차림의 중년 남자가 등장했습니다. 그는 정자를 보자마자 두 눈을 크게 뜨고 거의 달려오듯 다가왔습니다. 사모님, 이렇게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는 바로 오미양의 남편이었습니다. 평소 오미양이 집에서 거만하다고 자랑하던 그 남편이 지금은 고개를 깊이 숙이고 있었습니다. 오래전부 오 부장님, 그렇게까지 인사 안 하셔도 돼요. 정자가 당황하자 그는 손을 내저었습니다. 아닙니다. 대표님 덕분에 저희 부서가 살고 있습니다. 늘 감사드려요. 그제야 그는 뒤에 서 있는 자신의 아내를 발견하고 말을 잇습니다. 여보, 여기 왜 있어? 오미양은 한동안 말문이 막힌 채 눈도 제대로 못 마주쳤습니다. 정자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 미양가? 내 남편이 오 부장님이셨구나. 오 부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사모님께서 저희 아내분을 아십니까? 응, 고등학교 동창이야. 어머나, 저희가 이런 인연이 있었네요. 그 말에 주선영과 김하자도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고 남편들은 눈치를 보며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때 도윤이 회의실에서 나와 정자를 발견하고 곧장 다가왔습니다. 여보, 왜 말도 없이 가려고 해? 회의 중이신데 방해될까봐. 그의 말투엔 부드러움이, 눈빛에는 애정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정자의 손을 잡고 도윤은 그녀를 따뜻하게 바라보았습니다. 로비에 남은 사람들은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용히 완전히 뒤바뀐 상황을, 그들의 조롱이 지금은 어떤 의미조차 없게 되어 버렸다는 것을. 로비 한편 정자와 도윤이 엘리베이터 쪽으로 걸어간 후 남겨진 친구들과 그들의 남편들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오미양은 손에 들고 있던 명품 백을 꼭 쥔 채 멍하니 서 있었고 주선영과 김하자 역시 서로 눈치만 볼 뿐이었습니다. 저 정자야. 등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정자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돌아보자 오미양이 입술을 깨물며 말을 이었습니다. 아까는 정말 미안했어. 우리가 너무했어. 주선영도 고개를 숙이며 작게 말했습니다. 맞아. 진짜 미안해. 우리가 잘못했어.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는데 괜히 허세 부렸어. 정자는 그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조롱과 비웃음이 쏟아졌던 몇 분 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괜찮아. 다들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지. 정자의 말에 김화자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정말 몰랐어. 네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일 줄은. 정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라니. 난 그냥 평범하게 사는 사람이야. 김치 담그고 요가 다니고 밥 지으며 사는. 그녀의 담담한 목소리에 세 친구 모두 고개를 떨궜습니다. 헤이자이스. 그날 저녁, 정자가 집에 돌아왔을 무렵 남편 도윤이 회사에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잘 들어갔어요? 응, 한 시간 전에 도착했어요. 근데 오 부장이 아내가 좀 무례했다며 미안하다고 계속 그러더라고. 무슨 일 있었어요? 정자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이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오랜만에 만났는데 처음엔 못 알아봤나 봐요. 별일 아니에요. 도윤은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정자가 괜찮다고 말하면 정말 괜찮은 것이란 걸 그는 알고 있었으니까요. 아, 그리고 김치 냄새가 진짜 끝내줬어. 다들 침 흘리더라. 그 말에 정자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서창. 다음 날 아침, 정자는 평소보다 늦은 일곱 시에 눈을 떴습니다. 전날의 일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지만 친구들의 목소리는 생생히 기억나 있었습니다. 아침 준비를 하고 있던 중 현관의 인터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을 확인하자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오미양이었습니다. 정자야, 이런 시간에 미안해. 잠깐 들어가도 될까? 물론이지, 들어와. 오미양은 수수한 차림에 손에는 작은 선물 상자를 들고 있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은 그녀는 주위를 둘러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거 별건 아니야. 어제 일이 너무 미안해서. 정자는 잠시 망설이다 상자를 받았습니다. 이런 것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오미양은 깊은 숨을 쉬고 말을 이었습니다. 어제 집에 가서 밤새 생각했어. 내가 얼마나 못됐는지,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그녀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사실 나 너한테 질투했었어. 고등학교 때부터 늘 너는 반듯하고 성실했잖아. 난 그게 부러웠는데 그걸 인정하기 싫어서 자꾸 비꼬고 깎아내렸어. 정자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오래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집안 형편이 어려워 점심을 굶던 날 오미양이 또 김치만 싸왔냐며 툴툴거리더니 도시락 반을 밀어주고 갔던 모습. 말은 거칠었지만 행동은 따뜻했던 그 시절의 친구. 그래, 너도 나름의 방식으로 날 챙겨줬었지. 정자의 속삭임에 오미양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음. 잠시 뒤 주선영과 김화자도 현관에 나타났습니다. 그들도 손에 작은 선물과 함께 진심 어린 눈빛을 담고 있었죠. 정자야, 우리도 왔어. 어제는 정말 미안했어. 가 한 잔 마시고 가. 네 사람은 거실에 모여 진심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함과 허영을 벗어던지고 처음으로 솔직한 감정을 마주했습니다. 애다오. 사실 우리도 힘들게 살고 있어. 남편 월급으로는 빠듯해서 늘 아등바등하지. 주선영이 솔직하게 털어놓자 김하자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명품백 하나 사려고 몇 달을 아껴야 해. 다 할부야. 정자는 조용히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더 이상 비웃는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사느라 지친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내 헉, 이제부터라도 진짜 친구하자. 서로 비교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정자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점심, 정자는 열무김치, 나물 반찬과 따뜻한 밥으로 소박한 한 상을 차렸습니다. 와, 이게 진짜 밥이지. 맨날 비싼 레스토랑 가도 이런 맛은 없었어. 오미양이 감탄하며 외쳤습니다.
우리도
근데 정자야, 너 정말 행복해 보여. 비결이 뭐야? 정자는 잠시 생각한 뒤 웃으며 말했습니다. 글쎄, 특별한 건 없는데 그냥 주어진 일상에 감사하며 사는 거. 남편이 건강하고 내가 할 일이 있고 맛있는 밥 먹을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 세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밥을 먹었습니다. 그들의 식탁 위에는 이제 허세도 비교도 자격지심도 없었습니다. 그저 따뜻한 사람들의 진심만이 있었을 뿐이었죠. 며칠이 지나 평창동의 어느 맑은 아침, 정자는 텃밭에서 자라난 채소들을 하나씩 살펴보며 장아찌 담그기에 딱 좋은 시기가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특히 오이가 통통하게 잘 자라 제철의 빛깔을 띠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열 병은 담그겠네. 그녀는 혼잣말을 하며 바구니를 들고 오이를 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울린 핸드폰. 어미 양. 정자가 전화를 받자 들려온 목소리는 밝고 생기 있었습니다. 정자야, 뭐해? 오이 있다며? 장아찌 담그는 거 아직 안 했지? 지금 막 따고 있어. 우와, 나도 배우고 싶다. 혹시 오늘 시간 돼? 선영이랑 화자도 같이 가도 될까? 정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지. 앞치마들 챙겨와. 머리섬 한 시간 뒤 세 친구가 정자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화려한 메이크업이나 명품백은 없고 대신 수수한 옷차림과 설레는 표정이 있었습니다. 부엌에서 네 사람은 나란히 서서 앞치마를 두르고 장아찌를 담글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정자가 진지하게 설명했습니다. 우선 오이는 깨끗이 씻은 다음 물기를 완전히 빼야 해. 그 다음엔 적당한 크기로 썰고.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칼질이 이렇게 힘든 줄은 몰랐어. 주선영이 투덜거렸지만 얼굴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정자가 간장, 식초, 설탕의 황금 비율을 설명하자 김화자가 곧바로 메모장에 필기했습니다. 정자야, 너 진짜 전문가 같다. 요리학원이라도 다녔어? 아니야. 그냥 시어머니한테 배운 거야. 손으로, 몸으로 익힌 거지. 대다야담. 오이를 절이고 양념장을 붓는 과정을 거쳐 장아찌 병들이 하나둘 완성되었습니다. 네 사람의 얼굴에는 보람이 가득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만든 거 가져가도 돼? 그럼 당연하지. 같이 만든 거잖아. 점심시간이 되자 정자는 간단한 비빔밥을 준비했습니다. 텃밭에서 딴 상추, 고추, 다양한 나물들을 고명으로 올리고 직접 만든 고추장을 곁들였습니다. 이거 다 네가 기른 거야? 오미양이 놀라 물었습니다. 응, 농약도 안 치고 천천히 키운 거야. 작은 식탁에 둘러앉아 비빔밥을 비비고 김치와 장아찌를 곁들이며 네 사람은 조용히 밥을 먹었습니다. 화려한 레스토랑도 비싼 접시도 없었지만 이 순간만큼은 어느 미슐랭보다 맛있고 소중했습니다. 정자야, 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 김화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예전엔 늘 남들 눈치 보고 비교하면서 살았는데 이제 와서야 알겠어. 그게 얼마나 피곤한 삶인지. 주선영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 에스엔에스에 누가 뭘 샀다더라, 어디 갔다더라, 그런 거에만 매달리고 살았지. 정자는 그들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항상 손이 먼저 움직였던 사람이었어. 말 대신 따뜻한 밥 한 끼, 김치 한 포기. 그게 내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지. 밥을 다 먹고 난 뒤 친구들은 설거지를 도우며 서로 농담도 나누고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도 다시 꺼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던 사이였지만 이제는 어릴 적 감정도 어른이 된 현재도 하나로 엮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친구들이 집으로 돌아간 후 정자는 거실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맑고 고요한 하늘, 평창동에만 있는 그런 정적이 공간을 감쌌습니다. 행복은 이런 거구나. 그날 저녁, 도윤이 퇴근 후 집에 돌아오자 정자는 장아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늘 친구들이랑 오이 장아찌 담갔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그 친구들? 미양이랑? 응, 다들 많이 달라졌어요. 도윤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런 변화를 만든 거야. 나는 늘 당신이 자랑스러워. 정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그냥 평범하게 산 것뿐이에요. 두 사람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창밖으로 지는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평창동의 저녁은 고요했고 오랜 시간 동안 쌓인 서로에 대한 믿음과 존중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그래, 우리 그저 평범한 하루에 감사하며 살자. 다음 날 아침 정자는 여느 때처럼 텃밭에 나가 채소들을 돌보았습니다. 햇볕은 따갑고 땀은 등줄기를 타고 흘렀지만 흙냄새와 초록 향기 속에서 정자의 마음은 맑고 평온했습니다. 오이, 고추, 상추, 토마토. 전날 친구들과 웃으며 담근 장아찌의 오이가 생각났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 한참 물을 주던 정자는 문득 핸드폰 벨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화면에는 오미양이라는 이름이 떴습니다. 정자야, 애, 오이장아찌 오늘 아침에 밥이랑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 다행이다. 짜지 않았어? 응, 애들도 잘 먹었어. 근데 말이지, 다음엔 배추김치 배우러 가도 돼? 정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다 같이 담가보자. 오래중. 며칠 후 다시 모인 네 사람은 이번엔 김치를 담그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김치는 좀 무서워 라며 주춤하던 친구들도 정자의 부드러운 설명에 점점 익숙해졌고, 절인 배추에 양념을 하나하나 버무리며 손끝으로 전해지는 정성과 온기를 느꼈습니다. 정자야, 너는 음식도 사람도 참 정갈하게 다룬다. 주선영이 감탄하자 정자는 잠시 멈춰 손에 묻은 양념을 보며 말했습니다. 음식도 사람도 서두르면 망가지잖아. 시간이 필요해. 익히고 기다리는 시간. 그래서 너 김치도 잘 담그는구나. 급하게 만든 겉절이보다 천천히 익힌 묵은지가 더 맛있잖아. 응, 사람도 똑같아. 저녁이 되자 도윤이 평소보다 일찍 퇴근했습니다. 여보, 오늘 일찍 왔네요. 응, 오후 일정이 취소돼서. 근데 집 앞에서부터 좋은 냄새가 나던데? 오늘은 김치찌개 끓였어요. 어제 담근 김치로. 당신이 좋아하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지. 당신이 끓인 김치찌개는 최고의 요리야. 두 사람은 식탁에 마주 앉아 하루의 이야기를 나누며 저녁을 먹었습니다. 에어디 식사를 마친 후 거실에서 차를 마시던 도윤이 정자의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정자야, 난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고 늘 생각해. 당신이 있어서 내가 흔들리지 않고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어. 정자는 부드러운 눈빛으로 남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여보, 나도 마찬가지예요. 나한테 가장 큰 성공은 매일 당신 밥 지어줄 수 있는 오늘이 있다는 거예요. 그 순간 두 사람의 눈빛이 서로를 향해 닿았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에게 성공은 숫자나 지위가 아니었습니다. 지켜내고 싶은 평범한 일상, 그리고 매일 마주보며 웃을 수 있는 상대가 있다는 것. 그것이 진짜 부와 행복이었습니다. 며칠 뒤 정자는 요가를 마치고 주민센터 앞 벤치에 앉아 봄 햇살을 받으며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옆에 앉은 낯선 중년 여성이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김정자 씨 맞죠? 네, 저요. 혹시 어디서? 지난번에 대표님 댁 초대받았던 협력사 임원의 아내예요. 사모님 김치 정말 잊을 수 없었어요. 정자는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냥 시어머니한테 배운 솜씨예요. 겸손하시네요. 전 정말 부러웠어요. 사모님 같은 삶이요. 조용하고 우아하고 따뜻한 집에서 김치 담그며 사는 삶. 정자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우아하게 보일지 몰라도 저는 그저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을 할 뿐이에요. 화려한 건 잠깐이지만 일상은 평생이잖아요.
그날 밤 정자는 도윤과 함께 거실에 앉아 나란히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창밖에는 밤하늘이 어두운 담요처럼 덮여 있었고 창문에는 봄바람이 살랑 부딪혔습니다. 도윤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정자야, 당신 요즘 행복해? 정자는 책을 덮고 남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응, 나는 지금 진짜 행복해. 그녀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행복은 간직하고 지켜나가는 것이라고. 누군가에게 자랑하기 위한 하루가 아니라 나와 가족이 웃을 수 있는 하루를 만들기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삶이라고. 오미다모이. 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정자는 어딘가에서 열무 김치를 버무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손끝의 정성과 시간의 깊이를 믿으며 말이죠. 묵은 김치처럼 사람도 시간에 익으며 깊어집니다. 겉절이처럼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묵묵히 제맛을 내기까지. 정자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그 향기는 깊고 오래 남습니다. 행복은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지켜가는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한마디가 다음 이야기의 시작이 됩니다. 오.